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고 계시나요? 눈도 많이 오고 또 날씨도 어, 추워서 어, 집안에만 갇혀 지내지지 않았나 싶어요. 답답함도 있겠지만 오히려 이런 시간을 통해서 깊은 주님과의 교제와 묵상을 통해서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의미 있는 시간이 또 되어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화요일인데요. 오늘 하루도 주님과의 깊은 교제와 또 동행을 통해서 한날을 복되게 하고 또 마지막 주간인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하는 그런 시간들, 그런 하루가 꼭 되어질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우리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복음 십 장 십구 절로 이십일 절까지의 말씀인데요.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이 말씀으로 말미암아 유대인 중에 다시 분쟁이 일어나니 그 중에 많은 사람이 말하되 그가 귀신 들려 미쳤거늘 어찌하여 그 말을 듣느냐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말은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하더라. 아멘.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유대인들 중에 지금 분쟁이 일어나고 있음을 밝히고 있습니다. 두 부류가 이제 나눠지게 되었다는 건데요. 먼저 한 부류는 다수의 사람이 속해 있는 부류입니다. 그 다수의 사람들이 속해 있는 그 부류는 예수님의 말씀을 귀신 들린 미친 자의 말이다, 이렇게 치부하고 있습니다. 음, 그렇기에 그 말을 들을 이유도 또 들을 필요도 없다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 이런 말은 유대인들에게 향, 유대인들이 예수님에게로 향해 있는 관심을 끊어내려고 하는 바리새인들, 당시 종교 지도자들의 목적이 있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말입니다. 특별히 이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미친 자의 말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예수님께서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다시 얻기 위함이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에 지금 꼬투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즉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죽는다라고 하는 이 말이 어찌 정상적인 말이겠느냐, 어찌 이 말이 상식적이냐, 이렇게 지금 꼬투리를 잡고 있는 것입니다.
예를 들면 자살하는 사람이 많이 있는데 그 왜 자살하려고 하는가 하면 다시 살아나기 위해서 자살한다. 그렇게 이유를 댄다면 그 말이 정말 말 그대로 미친놈의 말이지 그게 어디 정상적인 말이겠느냐. 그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저들의 그 생각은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이해하지 못한 예수님에 대한 몰이해와 또 하나님의 뜻을 잘 안다고 자랑하고 있는 저들이지만 정작 하나님의 뜻을 전혀 모르는 무지로 말미암은 것이고, 또 한 가지는 그들의 마음속에 있는 이기적인 욕망 때문에 예수님의 말을 들으려고도 깨달으려고도 하지 않음의 그 이유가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이라고 해도 그 말 자체를 들으려고 하지 않으면 그 말이 소귀에 경익는 말이 될 것뿐이라고 하는 것이지요. 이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이 말을 귀신 들린 미친 자의 말이다. 그렇기에 너희들도 들을 필요가 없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런 저들의 부류에 반해서 소수의 사람들이 다른 주장을 피고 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의 말씀을 들어보니 이건 절대로 귀신 들린 자의 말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말씀에 능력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 말씀의 논리가 분명하고 그 말씀에 설득력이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귀신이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있느냐? 이 말은 귀신은 절대로 맹인의 눈을 뜨게 할 수 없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런 이적들을 행하셨는데 이런 그 예수님의 이 이적들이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의 권위를 더욱더 확고히 해주고 있지 않느냐, 그렇게 지금 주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수의 반대자들 앞에서 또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인정하게 되면 출교한다고 하는 위협 앞에서도 저들은 자신들이 깨달은 것에 대해서 용기 있게 음, 자신들의 생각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로 깨달음의 힘이 어떤 건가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지요. 진리의 힘이 무엇인가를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소중한 것을 깨닫는 자는 그 어떤 위협과 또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의미를 부여하고 가치를 부여하게 되는 것이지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다 진리의 사람들입니다. 왜냐하면 진리인 하나님의 말씀을 토대로 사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한 가지 생각해야 할 것이 있는데 그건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이 진리입니다. 내 생각이, 내 판단이 진리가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늘 주의해야 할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라고 우리가 고백을 하면서도 그러나 내 생각이 마치 진리인 양 고집 피우는 경우들이 종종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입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은 말씀의 사람들이기에 그래서 진리의 사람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말씀의 사람으로, 진리의 사람으로 하루를 힘있게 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리 앞에서는 다수와 소수가 의미가 없습니다. 진리 앞에서는 상식과 비상식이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상식이라고 하는 것도 다 인간이 기준이 되기 때문인 것이지요.
진리 앞에서는 세상에 힘이 있느냐 없느냐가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진리는 진리일 뿐입니다. 진리는 그 자체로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인 것입니다. 오늘도 진리의 사람으로 그래서 승리하는 한 날이 꼭 되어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리임을 고백하면서도 혹여 내 생각이 진리인 양 고집하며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은 없었는지 돌이켜봅니다. 아버지 하나님, 말씀만이 진리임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말씀에 의한 삶을 살아가는, 그래서 말씀의 사람으로, 진리의 사람으로 하루를 살아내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진리 앞에 그 어떤 것도 견줄 수 없고 또 어떤 타협도 있을 수 없음을 우리가 확인하면서 진리의 힘과 그 능력으로 오늘도 승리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지금 눈도 많이 오고 또 날씨도 추워서 이런저런 불편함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어려움 당치 않도록 우리의 삶을 또한 친히 주장하여 주시고 또 살펴주시고 긍휼히 여겨주시며 이러한 어려움의 불, 어려움 속에서 있지만 그러나 하나님과 더 깊은 교제의 시간으로 오히려 은혜를 더욱더 충만히 누리는 시간들 되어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육간의 강건함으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가정과 자녀들을 지켜주시고 또한 늘 함께하여 주심으로 믿음의 가정, 복된 가정 이룰 수 있게 하시고 또 믿음의 자녀들, 은혜의 자녀들, 진리의 자녀들로 삼아 주셔서 늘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몸이 불편한 이를 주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치유의 광선을 쏘이셔서 회복의 은총을 온전히 맛볼 수 있게 하여 주옵시고 마음이 상해 있는 이들도 위로하여 주셔서 평안을 다시 얻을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천이십일 년 마지막 주간을 보내고 있는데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또 새해를 새 마음으로 맞이하는 시간들이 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